영상편집 및 스마트폰 강의 분야 시니어 일타 강사인 김덕출 박사의 스마트폰 영상편집 강의가 드디어 이십사 년 칠월부터 서초 삼동 자치회관에서 시작됩니다. 김덕출 박사의 영상편집 강의는 쉽게 배울 수 있고 재미있으며 복습과 복습이 연속됩니다. 그래서 컴맹도 쉽게 이해하며 아울러 스마트폰의 여러 가지 기능도 소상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.
이십사 년 칠월 사일 목요일에 시작되어 구월 이십구일까지 매주 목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진행됩니다. 접수는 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부터 서초구청 홈페이지에 소통, 참여해서 가능하며 유월 이십육일 십팔 시 마감입니다. 시니어 일타 강사 김덕출 박사의 스마트폰 영상편집 강의에 많은 신청 바랍니다. 이번 기회에 재미있는 영상편집 완전 마스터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